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보궐선거에 대해서 서울, 부산 보궐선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팔백오십억 원이 세금이 낭비가 됩니다. 또 국가 부채가 팔백오십억 원이 늘어납니다. 그런데 여기는 민주당도 책임을 안 집니다. 민주당과 서울시민, 부산시민 구상권 청구를 해야 됩니다. 앞으로 민주당과 어, 서울 시민들, 부산 시민들한테 이 구상권 청구를 해야 됩니다. 팔백오십억 원을. 국가가 또 팔백오십억 원을 일 년짜리 시장에 팔백오십억 원을 날려야 된다는 결론입니다. 그래서 부산 시민, 서울 시민들이 투표를 똑바로 해라 말입니다. 못하면은 앞으로는 이 법을 바꾸든지 어떻게 하든지 해서 구상권 청구를 해야 됩니다. 시민들한테 구상권 청구를 하지, 하든지, 어, 민주당하고, 민주당하고 시민들이, 어, 돈을 깨내야 됩니다. 왜? 민주당은, 어, 자기 당 소속이기 때문에, 어, 자기 당 소속이, 어, 시장이 잘못했기 때문에, 시민들은 투표를 잘못했기 때문에 구상권을 물려야 됩니다. 이거는 법으로 누군가 하겠지만은 누군가, 어, 민주당하고 서울 시민들, 부산 시민들한테 앞으로 누군가의 법을 해가지고 구상권 청구를 할 겁니다. 구상권 청구를 해야 됩니다. 그래야 이게, 어, 공정하게 되고 또 법, 어, 나라가 빚이 팔백오십억 원이 또 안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부-, 서울시민, 부산시민, 민주당 국, 어, 민주당하고 이 깨내야 됩니다. 그리고 이번 선거는 사월 칠일 날 보궐선거는, 서울, 부산 보궐선거는 공휴일이 아닙니다. 그러면은 조직 싸움입니다. 어떤 쪽이 조직이 맞느냐에 따라서, 어? 공휴일도 아닌데, 어, 투표를 뭐 가겠습니까? 옛날에 투표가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되지만은 보궐선거는 사십 퍼센트 대뿐이 안 됩니다. 그러면 조직 싸움 아닙니까? 어떤 당이 조직을 많이 어, 움직여서 그 조직이 오느냐에 투표를 하느냐에 따라서 바뀐다는 겁니다.
야당에서는 어, 성폭력 시, 어, 때문에 한다고 이야기하고 정권 심판으로 가겠죠. 두 가지를 가지고 이수를 가지고 가겠지만은 여당에서는 뭐라 하겠습니까? 민주당은 아 우리가 지금 잘하고 있다고 이야기뿐이 더 하겠어요. 그래서 보궐선거는 조직 싸움입니다. 그러고 국민의힘당도 지금 조직을 그 조직만 가지고는 못 갑니다. 외부에 있는 세력들을 전부 어, 어떤 식으로 하든지 사정을 하든지 무릎을 꿇든지 해서 외부 세력들을 뭐 태극기 세력도 좋고 뭐 그 기독교 세력도 좋고 다 모아서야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 안 하면 국민의힘당이 서울 부산시가 부산시장도 떨어진다는 겁니다. 이번 선거는 정의당이 안 나오고 하기 때문에 일 대일 싸움입니다. 민주당과 국민의힘당 싸움입니다. 안철수와 국민의힘당은 백 퍼센트 나중에 또 어, 경선에서 단일 후보가 누가 또 나오겠지요. 일 대일 싸움입니다. 그러면 일 대일 싸움은 누구냐? 보궐선거에서는 조직이 이기는 겁니다. 왜? 공휴일도 아닌데 투표하러 많이 안 갑니다. 그래서 이 국민의힘당이 정신이 전부 국회의원들이고 국민의힘당 당원들이 정신이 나간 사람들입니다. 정말 자기들이 이기고 싶으면은 지금 와서 어? 한 사람이라도 보수를 끌어들여야 됩니다. 그러려면은 태극기 세력이든지 뭐 우리 당 세력이든지 어? 기독교 세력이든지 전부 끌어들여야 됩니다. 지금 어? 국민의힘당에 한번 보십시오. 탄핵 이후에 어? 다 졌지 않느냐 말입니다. 지방선거 졌지요. 총선 졌지요. 다 졌습니다. 왜 졌습니까? 첫째는 후보를 잘못해서 졌지만은, 음? 두 번째는 공천 잘못한 게 맞고, 첫 번째는, 두 번째는 통합을 못했다는 겁니다. 보수를 대통합 없이는 이번에 서울시장, 부산, 부산시장도 당선 어렵습니다. 부산, 그래서 서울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좌파들이 많은 게 서울은 그걸 놔두고 부산은 이긴다. 부산도 못 이깁니다.
부산도 지금 오십 퍼센트는 좌파고 오십 퍼센트는 우파입니다. 과거면실 우파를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우파가 있는 곳이 아닙니다. 부산도. 그거를 모르는 이 사람들이 국민의힘당에 다 있다는 겁니다. 정신 나간 사람들이지.